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갈비탕과 이 왼쪽에 있는 갈비탕 중 어떤 갈비탕을 드시고 싶으세요? 두 갈비탕 모두 결과는 같을 수 있으나 저희가 먹기까지는 그 과정이 너무 다르죠. 저는 진짜 푹 고여낸 진짜 갈비탕, 과정과 본질에 충실한 교육과정을 통해 아이들과 부모, 교사들이 모두 행복한 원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예다솜어린이집 원장 윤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세요? 저는 어린이집이 무엇보다 항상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행복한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아이들이 행복하고 또 부모와 교사가 모두 행복해야겠죠. 지금 저희 예다솜 어린이집의 행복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행복을 느낀다는 건 일단 원에 대한 등원 거부감이 없어야겠죠. 어린이집이 매일매일 매일 매일 오고 싶은 곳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흥미와 발달과 또 눈높이에 맞춘 진짜 놀이가 제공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놀이는 모든 원에서 공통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기본적인 교육과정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본질에 충실한 놀이가 정말 진짜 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원에서는 진짜 놀이를 위해 교직원들이 아이디어 회의를 끊임없이 하고 또 함께 협업하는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원의 놀이의 시작은 그림책을 기본으로 진행됩니다. 영유아들은 그림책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하며 더 넓은 세상을 만나며 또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가게 됩니다. 만 1, 2세 영아들은 그림책 안에서 만나는 세상을 오감으로 활동하며 표현하며 또 그들만의 놀이로 만들어갑니다. 놀이반 유아들은 주제와 관련된 그림책을 연계하여 놀이활동과 함께 또 통합적 활동으로 연계합니다. 예를 들어 그림책 속에 만난 다양한 직업들을 실제 놀이로 연계하여 직업체험 놀이로 확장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그림책을 통한 놀이는 자연스럽게 영유아들이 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그림책 속의 내용을 실제 경험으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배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저희 원만의 자랑인 재활용품을 활용한 인성교육입니다. 재활용품으로 인성교육을? 왠지 낯설게 느껴지시죠? 인성이란 예절과 효, 또 선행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됨됨이, 즉 본질을 의미합니다.
재활용품을 활용해 언어, 자연탐구, 또 신체, 음률, 미술 등 다양한 영역으로 연계하고 있으며 이러한 과정에서 아이들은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이 개발됨과 동시에 자연보호와 동식물 애호에 대한 환경 친화적 태도는 물론 자기 표현, 또 절제, 절약, 책임, 공감, 배려 등의 인성 덕목들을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품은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만날 수 있는 아이들한테는 아주 친숙한 재료입니다. 코로나19 시대에는 배달 문화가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 일회용품과 같은 재활용품들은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우리 아이들이 만날 수 있는 재료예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한테 친숙하고 익숙한 재료로 활동을 하다 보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호기심을 갖게 되고 또 활동에 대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원아들이 재활용 활동에 대해서 저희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활용품은 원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가정과 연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분리수거에 참여하도록 하고 있으며 매주 아이들이 재활용품을 원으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은 재활용 쓰레기 걱정을 덜 하신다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양한 재활용품을 직접 활용해보는 다양한 미션들을 또 저희가 제공을 함으로써 부모님들한테 또 적극적인 참여를 권유하고 있고 또 1년에 한 번씩 재활용품 공모전을 열고 또 시상도 하고 푸짐한 상품도 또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놀잇감, 또 헌옷, 책 등 이런 것들을 모아서 아나바다 행사로 진행하고 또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또 해마다 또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은 원아들만이 배움이 일어나는 곳은 아닙니다. 저희 원의 원아는 99명입니다. 그러나 저희 원에서 함께 성장하고 배움을 경험하는 인원은 198명 이상의 부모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은 부모가 자녀의 발달을 이해하고 또 부모로서의 역할을 지원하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저희 원은 다양한 부모 참여 활동과 또 부모 세미나, 동아리 활동 등을 통해 자녀의 발달을 이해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놀이활동 등과 같은 일과 시간을 자연스럽게 제공함으로써 저희 학부모님들은 어린이집 일과와 또 교육과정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자녀들의 발달 과정과 또 발달 과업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저희 예다솜은 학부모님들의 만족도는 물론 원아들과 저희 교직원들도 행복하게 예다솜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다솜의 행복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